자, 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야 선생의 일정매매, 내일 주도주를 공략하자, 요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집중하자고 했던 섹터들 보면 유리기판 섹터들을 우리가 집중하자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일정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궁극적으로 전일보다는 이틀, 3일 전 거를 매수하는 게 굉장히 우리가 수익률 내기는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 드렸어요. 오늘은 로봇과 방산 이런 쪽들이 시장의 매기가 집중되면서 결국엔 내일 우리가 기대했던 세미콘 코리아 행사 관련 유리기판들은 쉬어가는 모습이죠. 그렇다면 유리기판주들은 버려야 될까요? 아니에요. 유리기판주들은 매수 쪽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러한 일정을 가지고 올 때 우리가 이틀 전 거를 미리 매수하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저희 역시도 오늘은 PNS 미케닉스라든가 유일로보틱스라든가 그 다음에 코어라인소프트, 자, 이런 것들은 결국에 선취매한 것, 성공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일정표를 가지고 공부할 때 당장 내일 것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다음, 어제 우리가 세미콘 코리아 하면서 이제 모레 것도 매수하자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내일 것보다는 모레 것들이 오늘 이슈가 부각되면서 상승하는 그런 맥락들 보여줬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정을 정리하면 시장에서 주도 섹터가 어느 쪽으로 될 것인지, 또 그 섹터 내에서 대장주는 어느 것이 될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항상 강조드렸던 게 뭐죠? 이슈로 인해서 급등했던 주식들, 이슈로 인해서 급등했던 주식들이 단기적으로 그 이슈가 묻혀지면서 급락하는 것들, 급락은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LS일렉 같은 경우는 지난 실제로 우리가 매수하고 싶었던 가격대가 요 가격이었어요. LS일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매수하고 싶었던 가격이 23만 5천원, 23만 8천원 부근이었거든요. 결국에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 구축 요청이 왔었다라고 해서 급등했다가 결국에 갭하락했기 때문에 요거 갭매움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매수로 대응할 수 있다. 왜?
전력 설비 쪽들이 움직였던 거는 어제 전력 3법 통과 이 부분이 정부 국회 일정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부각됐을 때 결국에 다시 급등하는 그러한 양상을 보여줬고, LS일렉 같은 경우도 우리가 목표 주가를 얼마로 보자고 그랬었죠. LS일렉도 궁극적으로는 27만 4천원 고점이지만 이 고점 돌파할 수 있다라고 지난주 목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은 패턴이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이제 내일 시장, 또 그러면 일정을 보면 모레 시장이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절에서도 새우젓을 얻어 먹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듣는 것처럼 결국에는 내일 일정뿐만 아니라 모레 것들도 먼저 선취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 공개 카톡방, 텔레그램 공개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어제도 두 분이 새롭게 올라오셨고, 그리고 장전에 기사들을 요약했던 것, 특히 오늘은 휴머노이드 로봇 집중하라라고 막 전달해드렸던 것처럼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 공개방 유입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나는 편하게 그냥 올리는 것만 보겠다, 그런 분들은 네이버 단야 카페 요쪽 하고요. 여기 유튜브는 여러분들 잘 알 것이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종목장이 나와요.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 코스피는 2555포인트 직전 고점 돌파할 것이고, 그렇다면 300일 이평 2614포인트 여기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다. 그런데 실제 오늘 시장에서도 이걸 돌파했어요. 그러면 이제 2634포인트 선에 있는 900일 돌파, 이거를 900일 돌파한다면 우리는 900일 지지를 전제로 해서 이제 3000포인트 도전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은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들이 쉬어가는 시점에서 이제 방산이라든가 그 다음에 원전이라든가 전력 설비라든가 이런 쪽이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어요. 로봇 섹터들 역시도. 근데 이제 그 주도주들이 쉬어가는 시점에서 오늘부터 또 두각 나타나는 게 뭐죠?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거는 5월까지는 우리는 이제 바이오 쪽으로 집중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들이 빠진다면 여전히 제약바이오 쪽은 모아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제약바이오 쪽들이 낙폭이 크면서 반등이 나오는 그런 상태를 보여줬죠. 그러면 이제 제약바이오 쪽들도 몰려가야 돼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 장세에서는 개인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그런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장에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수익을 내고자 하신다면 저는 유료 리딩 지금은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 항상 지수 조정을 염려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하라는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2월부터 남들은 나라가 망한다고 했지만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서 지금은 유료 카톡방 이거 이용하실 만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동안 강조했던 일도양단 2025년을 빛낼 텐백의 종목 이거의 실적주하고 실적하고 올해 집중적으로 봐야 될 섹터 붉은 것들이 있죠. 이런 쪽들이 순환매 일어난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실적주들이 있죠. 2024년, 25년, 26년 2년 동안 실적이 증가될 종목들 20종목을 압축해 놨어요. 그러면 이것은 이슈와 상관없이 시장에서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실적주와 함께 우리가 2025년에 반드시 편입해야 될 집중 공략 쪽 5호선 이 부분을 지금 11만 원 판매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구매하면서 지금 정상 유료방, 유료 이 부분이 66만 원인데 이 부분이 저희가 할인 혜택에서 44만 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 두 개를 구매하시더라도 정상 가격보단 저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시점은 이게 반드시 필요하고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요 자료가 필요하신 분 아니면 유료 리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2337-7854 여기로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내일 주도 섹터들 일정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제 여러분들 말씀드렸을 때는 어떤 거였죠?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들은 화요일 날은 큰 건 없다. 일정이 화요일 날은 큰 게 없고 수요일 시점이 우리가 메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화요일 같은 경우도 보면 인공지능 섹터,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원전 섹터들이죠. 원전 섹터들은 이런 이슈가 있는데 결국 원전 쪽보다 인공지능 쪽으로 한번 보자. 그럼 결국 인공지능에서는 우리가 보면 머스크의 AI, 그록과 관련된 것이 뭐죠? 폴라리스 오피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차이 커뮤니케이션 역시도 이런 것들은 이제 보여야 된다. 이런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큰 게 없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은 집중해야 될 거는 19일 석간, 결국에는 이게 세미콘 코리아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세미콘 코리아의 핵심은 유리기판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보더라도 이 CXL과 유리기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유리기판에서는 PIE라든가 한빛레이저라든가 그 다음에 필옵틱스, YC캠 이런 것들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CXL에서는 TLB라든가 마이크로컨택솔이라든가 네오셈, 오킨스 모두 이런 쪽들이 움직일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오늘 이런 쪽들을 여러분들 선취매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다. 오늘 로봇주들 못 잡아서 굉장히 노심초사하셨다면은 내일 일정을 보고 이걸 선취매하신 분들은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제 우리 점상노트에서도 오늘은 우리가 로봇 섹터, 휴머노이드 로봇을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근거로는 로봇 시장이 앞으로 10년 뒤에 7경 6천조까지 급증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주요 로봇 기업들의 실적 2024년도는 대부분 적자가 확대됐고 25년도가 흑자 전환의 원년이고 26년도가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점상노트에서는 로봇 섹터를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로봇 섹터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좋았어요. 하지만 로봇 섹터 매수 못하시고 안타까우셨던 분이라면 이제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중해야 될 수요일 이 일정이 결국에는 우리가 이번 주 승부처로 삼는 거다. 이 말씀을 어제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볼 거는 내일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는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 미국 경제사절단이 미국 방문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한화오션이나 한화엔진, HJ중공업 이건데, 결국에 이거는 어제 급등하고 오늘 쉬어는 모습이었죠. 대신에 HJ중공업은 어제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가격 메리트에 있다 말씀드렸고, 결국에 이것 중에서 우리가 제일 집중하자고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세미콘 코리아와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 중장기 전략회의, 그 다음에 호주 폐암학회, 그 다음에 오늘 보시면 전력계 국회 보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전력 설비 쪽들은 이제 집중해서 보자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전력 설비에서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LS일렉이 지난주 목요일 8% 9% 급등했다가 금요일, 월요일 급락 조정을 보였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하자는 거고, 나머지 제일일렉도 마찬가지, 현대 HD, 현대일렉도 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 승부를 봐야 되는 섹터는 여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유리기판 섹터들이 조정을 받았고 쉬었지만 내일 시점에서는 CXL과 유리기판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유리기판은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월요일 장전도 마찬가지고 PPI가 대장이고 필옵틱스와 한빛레이저가 따라갈 수 있다. 근데 오늘 한빛레이저라든가 필옵틱스는 마이너스가 나왔거든요. 결국에 마이너스는 이건 사야 되는 기회라는 거죠. 저희 역시도 오늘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는 7,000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담자라고 했어요. 왜? 내일이 내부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오후장 들어서 7,000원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을 였거든요. 6,000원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건 담아라, 담아라 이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대장을 본다면 TLB나 마이크로컨텍솔, 네오셈, 오킨스 이런 것들이 CXL이 될 거고, 유리기판에서는 PIE라든가 한빛레이저, 필옵틱스, YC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지금 시간외에서 이런 섹터들이 빠진다면 시간외에서 여러분들 매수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제 설명드렸을 때 기획재정부 중장기 전략계획 발표, 이걸 우리가 뭘 보자 그랬죠? 여기서는 저출산과 고령화 이 부분 때문에 그렇고, 기획재정부의 중장기 전략기획에서는 발표 고령화 부분은 다음에 한중일 3국이 고령화 논의를 본격적으로 한다, 이런 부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죠? 고령화가 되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의료, 바이오 이쪽이고, 또 힘이 딸리기 때문에 웨어러블 로봇, 보조 로봇을 필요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제도 말씀드렸더니 뭐라고 그랬죠? 보조 로봇에서는 우리는 PNS 미케닉스를 본다. PNS 미케닉스는 우리 목표 주가는 19,000원이 1차 목표다. 그러면서 19,000 돌파했을 때는 2차 목표는 상향한다. 요렇게 이제 유료방 식구들도 말씀드렸고, 우리 방송에서는 가격은 제시 안 했어요. 목표 가격은. 그 다음에 또 안 움직인 게 보면 인성정보, 이것도 움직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ABL바이오라든가 퓨처캠이라든가 듀캠바이오, 이런 것들이 뭐냐면 치매 관련인 거예요. 치매. 그럼 내일 시점에서도 오늘은 ABL바이오가 치고 올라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봤던 것들 PNS 미케닉스, 퓨처캠, ABL바이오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내일까지도 지속될지 봐야 된다. 이런 것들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봐야 될 게 뭐죠? 우리가 호주 페아마켓에서 우리가 코어라인 소프트는 이거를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참석해서 코어라인 소프트의 분석 방법이 발표되기 때문에 이걸 보고 코어라인 소프트는 우리 수요일까지 계속 간다. 이게 폐암학회가 현지 시간이기 때문에 늦으면 목요일날 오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폐암과 관련된 게 뭐 있죠? 유한양행이라든가 ABL바이오, 보로노이, 그 다음에 루닛은 오늘 급락했기 때문에 이거는 매수 관점이라는 거예요. 왜? 이유가 없이 8% 이상 빠졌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전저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매수 쪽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럼 내일 시점은 일단 제약바이오, 반도체 이런 쪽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크론병은 시장이 크지 않아요. 여기서 CJ 바이오사이언스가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건 거래가 없거든요. 거래 없는 것들은 이슈가 됐을 때 장대 양봉이 금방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개별적으로 보시는 거고, 크론병의 대장은 안트로젠이라든가 코아스템 캐몬이라든가 셀트리온이 크론병 치료제인데 이건 덤으로 보자. 하지만 메인은 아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또 내일은 이제 코리안 빌드가 있어요. 이건 재건축이에요. 재건축. 코리안 빌드는 재건축. 근데 내일 또 뭐가 있냐면 정부가 건설시장 안정대책을 발표하거든요. 그러면 이것과 이거는 맥을 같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건설 쪽에서 이제 현대건설이다. 현대건설. 현대건설의 해외 수주 부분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건설주를 본다면 대장은 현대건설이다. 이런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거는 코리아 빌딩은 뭐냐면 리모델링이에요. 리모델링. 그러면 건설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움직일 수 있는데 우선순위를 봐야 되죠. 우선순위에서는 여기서 밀릴 수 있다. 그러면 내일 시점에서의 우선순위가 뭐예요? 세미콘 코리아, CXL, 유리기판. 그리고 결국엔 이 부분들은 오늘 다 움직였기 때문에 부담은 스럽지만 제약바이오 쪽들, 그 다음에 요 부분들 움직일 수 있다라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인공지능은 낙폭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인공지능 섹터에서 여러분 뭐라 했죠? 인공지능이 움직이면 보안과 클라우드, 인공지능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인공지능 섹터들이 반등은 약했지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우리는 모니터랩을 이제 샀다가 소폭 손해보고 있었기 때문에 모니터랩은 이번 주 목요일까지 가져가자, 밀리면 더 사자 했다가 오늘 7,600원 목표 주가 반등 나와서 일단은 절반은 매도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러한 일정으로 움직인다라는 거고, 또 제일 큰 부분이 이제 재건주들이 오늘 움직이다가 말았죠. 그러면 이제 재건주들은 목요일부터 앞으로 재건주는 뻑하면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모티브링크 신규 상장 요새 좋으니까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여야 국정 협의체, 그럼 여기도 반도체하고 인공지능이죠. 반도체하고 인공지능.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또 목요일날 뭐 있어요? 딥시크 차단. 결국에 그러면은 M83이라든가 이런 것들, 딥시크 관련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 인공지능은 지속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내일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집중해서 수익을 낸다면 미리미리 나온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월 월초 되면 한 달치 데이터를 중요한 것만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정부 일정은 없어요. 정부 일정은 매주 토요일, 주일날 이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주일날 밤새 작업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일정을 왜 만드느냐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료 후원 되시면 저희가 월요일날 새벽에 그동안 일주일 거, 그 다음에 정부 정책 이런 것들을 모두 업데이트한 내용을 새벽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쿵 하면 착으로 갈 수 있어요. 왜 휴먼을 사야 되냐? 왜 코어라인 사야 되냐? 왜 ABL 사야 되냐? 왜 한올바이오 사야 되냐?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염두에 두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어떤 반신반의 의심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트레이딩 좋아하시는 분들, 전업을 하신 분들은 트레이딩을 돌리지만 본업이 있는 분들은 목표가까지 끌고 가라고 말씀드리죠. 지금 보면 PNS 미커넥스도 19,000원, 매수 가격은 14,000원 미만인데 19,000원 이상 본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코어라인소프트 역시도 9,000원 이하에서 매수했다가 이거 우리 11,000원 갑니다. 11,000원 목표 도전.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목표가까지 기다리는 게 힘든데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정표와 함께 그 다음에 오전장 우리가 마감을 할 때 장전에 요걸 보내드리잖아요. 우리가 오전장 마감할 때 요런 내용을 이제 제가 정리해드리죠. 아침에 장 전까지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장 전부터 장 마감부터 장 전까지 뉴스 중에서 이렇게 압축해서 4개, 5개 카테고리로 압축시켜서 대장주를 집중적으로 관심 있게 매수해야 된다. 이 두 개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종목 장세예요. 종목 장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리딩 같이 호흡을 맞추실 분들은 010-2337-7854 여기다 남겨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자, 그렇다면 내일도 종목 장세 지속됩니다. 쫄지 마시고 화이팅하고 내일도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 여기서 보도록 하고, 항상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따라가는 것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따라갈 주식을 이틀 전부터 선취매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수익률과 위험관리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